황영웅 가수님의 재기를 위해 도움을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잘합니다. 황금 보이스 슈퍼스타 황영웅. 네, 안녕하세요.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희입니다. 우리 황영웅 황금 보이스 슈퍼스타 가수님의 테스형 너 자신을 알라며 노래를 들으시니까 숨이 좀 쉬어지지 않습니까? 아, 저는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이 노래의 가사 제목 너 자신을 알라, 이 부분에서 연상되는 사람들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. 어젯밤에 불탄 트롯맨에서 황영웅 가수님을 편집하고 모자이크까지 하면서 내보냈는데 아쉽게 잠깐 잠깐 스치는 모습들밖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. 너 자신을 알라. 이 부분에서 모땡땡 유튜버와 불탄 트롯맨 제작진이 생각나는 것은 왜일까요? 다음 소식입니다. 어제가 놀러와 김원희도 스타플 투표에 대해서 황당하고 기분 나쁘지만 투표 좀 도와달라 이런 취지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 이후 공식 팬카페인 파라다이스에서 공지가 떴습니다. 스타플 투표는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를 두고 논할 만큼 의미 있는 투표가 아니고 이걸 통해서 황영웅 가수님 팬을 앱 홍보에 이용하는 것으로 보인다. 투표에 이긴다 하더라도 황영웅 가수님 복귀에 결정할 만큼 어떤 권한도 없는 투표이기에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는 황영웅 가수님 본인이 결정할 문제이기 때문에 이 투표에 대해서 크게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투표하실 분들은 자유롭게 하시되 큰 의미는 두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소식입니다. 조갑제 선생님 TV 새벽 영상을 보니까 황영웅 가수님의 문신 사실과 기타 폭로를 한 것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면 된다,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는데요. 취지는 좋지만 놀러와 김원희가 봤을 때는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. 공인적인 면도 있고 좀 따져볼 것이 많이 있고 혹여라도 팬분들께서 고소고발로 이어진다 하면 또 무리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개별적으로 움직이시는 것은 자제를 좀 부탁드리고 공식 팬카페에서 리드하는 대로 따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더 자세히 알아보고 다음 영상에서 언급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 좀 참아주시면 좋겠고요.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황영웅 가수님의 재기에 힘을 보태 주십시오. 화면에 계좌번호로 기부금 후원을 해주셔도 됩니다.